하루에 삼 분씩 투자하고 월 백만 원 이상 돈을 벌 수 있는 부업이 있다면 여러분은 하시겠습니까? 단군 이래 가장 돈 벌기 쉬운 시대가 왔다고 하지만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닌가라는 의심스러운 생각부터 듭니다. 현재 유튜브에 제이의 월급을 벌 수 있다는 개꿀 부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럭키콜이라는 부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업체에서 저를 고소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 단도직입적으로 너무 적나라하게 톡 까놓고 얘기를 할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똑똑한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다 이해할 거라고 믿어요. 참고로 저는 앱테크를 지금까지 오 년 이상 해왔고요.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앱테크란 무엇이냐? 스마트폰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 돈을 버는 재테크를 뜻해요. 그래도 앱테크라는 분야에서는 남들보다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런 제가 봤을 때 이 럭키콜이라는 부업, 이상한 냄새가 납니다. 유튜브에서 보면 개꿀 부업이다, 역대급이다, 끝판왕이다, 제이의 월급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부업이라고 소개하면서 아주 그냥 빨아주고 있습니다. 제가 잘 아는 유튜버 분들도 이 럭키콜을 컨텐츠로 다뤘더라고요. 꽤 실망이 큽니다. 이 럭키콜에서 제가 왜 이상한 냄새가 난다고 말을 했을까? 자세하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럭키콜에서 돈을 버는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앱스토어에 올라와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아닙니다. 그래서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서 이용을 하셔야 돼요. 사이트에 들어가면 메인 화면에 퀘스트 홀이라는 미션 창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미션을 완료하고 인증샷을 올리면 끝이에요. 이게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하루에 삼 분이라는 말이 나온 겁니다. 하루에 삼 분 미션을 참여하면 육천 포인트를 줍니다. 근데 처음에 회원가입을 하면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삼 일치 미션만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육천 원 곱하기 삼 일 하면은 만 팔천 원을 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출금 신청을 하면은 내 계좌에 돈이 들어옵니다. 아니, 돈까지 제대로 받았으면 문제 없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 출금이 문제없이 잘 됐기 때문에 여러분은 럭키콜에 신뢰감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 신뢰감을 가지고 럭키콜이 준비한 브이아이피 시스템에 돈을 갖다 바칠 수도 있다는 게 문제죠. 브이아이피 시스템은 쉽게 말해서 유료 시스템입니다. 돈 넣고 돈 먹는 거예요. 브이아이피 투는 오십만 원을 내고 구십 일 동안 하루에 이만 오천 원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럼 구십 일 동안 이백이십오만 원을 버니까 백칠십오만 원이 이득인 거죠. 브이아이피 파이브는 오백만 원을 내고 백오십 일 동안 하루에 이십오만 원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백오십 일 동안 삼천칠백오십만 원을 버니까 삼천이백만 원 이득인 거예요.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뭐 아랍 왕자가 와서 돈이 썩어나니까 그냥 재미로 운영하는 거라면 믿겠어요. 근데 일반 기업이 이런 식으로 운영한다는 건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도대체 어떻게 기업이 이 시스템으로 이익을 낼 수 있는 거죠. 기업이란 곳은 이익이 없으면 돌아갈 수 없는 곳인데 말이죠. 근데 시스템을 보면 거의 구원자 수준으로 돈을 퍼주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에 누가 당해? 어떤 순진한 사람이 이런 곳에 돈을 퍼붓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생각보다 많아요. 경제적인 개념이 아직 확립되지 않은 학생분들이나 노인분들, 빚이 있는 분들, 생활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 지푸라기 하나라도 잡는 심정으로 돈을 갖다 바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작년 구월에 제가 이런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한창 유행했던 틱톡 알바 혹시 들어보셨나요? 톡톡이라는 이름의 사이트였는데 그때도 뭐 한 달에 백만 원씩 벌 수 있다 이런 부업으로 입소문을 탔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먹튀를 했어요. 피해자는 천사백 명이 넘었고요. 피해 금액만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에 달했습니다. 피해자들이 돈을 돌려받았는지 범인을 잡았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업체랑 사이트가 외국 기반이었고 대포폰이랑 대포통장 뭐 이런 것들이어서 범인을 못 잡았을 겁니다. 톡톡이라는 사이트 그리고 제 영상 검색해보면 나옵니다. 럭키콜과 시스템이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럭키콜을 봤을 때 이상한 냄새가 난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처음에 가입하고 무료 버전으로 만 팔천 원 출금하는 건 괜찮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하지만 거기에서 욕심이 생겨서 돈을 갖다 바치고 브이아이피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은 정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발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 때문에 럭키콜이 저를 고소할 수도 있습니다. 괜찮아요. 우영우를 부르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꼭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안 그래도 이 세상 살기 힘들잖아요. 살기 힘든데 그 힘들어하는 사람의 심리를 가지고 돈으로 장난을 치는 것을 소위 말해서 스캠이라고 합니다. 유튜버들한테 돈 주고 광고 돌리고 블로그나 단톡방에 바이럴 돌려서 사람들 꼬드기고 남한테 추천해주면 돈 더 벌 수 있다고 그런 다단계 추천 시스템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모으잖아요. 그렇게 생긴 사람들의 희망을 나중에는 절망으로 돌려주는 게 정말 나쁜 겁니다. 적어도 이 영상을 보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그런 거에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합법적으로 건강하게 돈을 버는 방법을 제 채널에서 알려드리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